네, 안녕하세요, 렌입니다. 오늘 영상은 안타레이드 이후에 파프레이드 도전하는 영상이고요. 이번에 또 혈레이드 해가지고 어떻게 하다가 영웅템이 또 나왔습니다. 네, 수호의 가더가 나와서 이거를 이따가 분배 경매를 좀 진행해 볼 거고요. 자, 파프를 좀 잡아볼 건데 방식 설명을 좀 들어보겠습니다. 오토로 파프를 치다가 구슬 소환하면 구슬 부시고 다시 딜. 파프를 과연 잡을 수 있을지. 자, 탭으로 이런 거 잡고, 저 이런 진주 같은 거 빨리빨리 잡아버리고, 어, 다시 딜. 이거 잡을 수 있나? 이거 딜이 좀 딸리는 것 같은데. 그래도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 일단은. 자, 집중해서 구슬부터 깰게요. 오케이, 좋아요. 또 소환된다. 아, 엄청 자주 소환되네, 이 진주가. 오케이. 아, 근데 너무 아프다. 일단 잘하고 있는 것 같은데, 어우, 이게 파프가 처음이어가지고 되게 어색하네. 일단 잘하고 있는 것 같아요. 파프 좀 잡아보자. 이게 구슬 깨는 게 이게 심란하구만, 마음이. 아, 너무 세다, 애가. 와, 죽었네. 야, 근데 빡세다, 이거. 아, 와, 진주 돌풍 계속 나오니까 돌아버리겠네. 버프가 없으니까 존나 안 깨지네. 아, 왜 삼지창 버프가 안 들어오냐, 나한테. 와, 또 죽었네, 씨. 와, 근데 파프가 안 되네. 이게 구슬 처리하는 게 너무 빡세가지고 안 되고. 자, 이제 경매를 해야 되는데 다이아가 없어서. 아, 입찰을 못하네. 총알 장전 중이라고 지금. 어우, 많이 올라갔어. 자, 하나 끝났고. 어, <laughs> 자, 그 다음 아이템은 십육 원, 백십육 원. 희귀 싸네, 백십육이면. 야, 이걸 이 가격에 가져가네. 오, 희귀 올라간다. 하지만 그 이상은 안 올라가네요. 자, 이게 됐고. 오케이, 신관부츠 입찰 삼십이. 어우, 뭐야, 막 올라간다 이거. 오. 자, 이제 대망의 수호 가더입니다. 자, 이게 얼마까지 올라갈 수 있을지. 십육 원 입찰 백십육 원. 어, 천백십육. 오, 오, 역시 영웅템이라고 쫙쫙 올라갑니다 지금. 오, <laughs> 무슨 일이야. 이야, 오, 야, 연금템인데 이거? 어, 다들 노리고 있어요 지금. 야, 세다 세. 삼천육백삼십이. 와, 야, 지린다 이거. 오, 사천 뚫겠는데? 오, 오. 야, 뭡니까 이거. 사천백삼십이까지 올라왔어. 음. 오, 더 올라갑니다. 아직 거래소 팔천이래요 지금. 자, 이거를 사갈 용자는, 오, 더 없나요? <laughs> 와, 이거 경쟁, 이거 경쟁 지린다. 이거 완전 대박이다 이거.
야, 야, 낙찰됐습니다. 어마어마하네. 사천육백사십팔 다이아로 낙찰. 야, 축하드립니다. 음, 그래도 벌었지. 야, 지렸다. 얼마 받은 거야, 이거? 팔, 칠, 칠, 팔, 팔, 삼백십오. 아우, 나이스. 아, 나이스네. 다이아만 있었어도 좀 하는 거였는데 아쉽네. 자, 어찌됐든 간에 오늘은 이렇게 파푸도 한번 도전해보고, 영웅템 나와가지고 경매도 해보고 하는 영상이었습니다. 예, 영상 봐주신 분들 진심으로 너무 감사하고요. 구독, 좋아요 한 번씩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 뵐게요. 안녕히 계세요.